화내는 모습이 참 그 아니 그렇게 하면은 화가 많아지면은 이 마음의 천불이 난 이 늑대 티인데
아. 아니 광수님 마음 이해하거든요. 뭐 궁금하고 뭐 그런 거 알겠어. 근데 제 안대 보면서 자꾸 파란만장 파란만장 이야기하는데, 아니 이거 저한테 진짜 굉장히 큰 트라우마거든요. 죽여버릴 수도 없고.
광수님이 아기를 가지고 한 말이 아니니까 그 뭐 저 그냥 사과해요. 오빠잖아 광수님이.
아니 상철은 도대체 누구 편인데?
너무 편 그런 게 어딨노? 어?
아, 진짜 너네 나라로 돌아가요 제발.
응.
여기 미국 아니고 한국이거든?
나 한국 사람인데 이 늑대 늑대 좋아해요.
내 동물 싫어하는 거 알면서도 그 티 입고 왔어요? 진짜 돌아보겠다 정말. 아 빨리 가라고요.
그 영숙은 그 뭐 저거 화내는 것도 화내는 것 같지 않고 귀엽고 어? 그렇게 그래 그렇게 웃으면서 광수님이 오빠잖아. 그죠? 그러니까 가서 그냥 사과하고 늑대 보여줄 테니까 늑대 좋잖아요. 응?
상철 그냥 가요. 아, 진짜 허파가 디비지겠나. 허파 디비진다. 허파 디비져.
어, 왜 이렇게 화를 내노?
아, 빨리 가요 가요. 상철 빨리 가요. 일어나서 가요 가요. 다 싫다 진짜.
나는 안 가지. 나는 나는 영숙이 옆에 있을 건데, 어? 그 광수님이 일부러 그렇게 한 것도 아니고, 어? 그 막 저 그냥 그 안대가 그 공- 그냥 그냥 악, 악, 악의 없이 그냥 궁금한 거니까, 응? 그죠? 그냥 늑대 보여줄 테니까, 응? 그 광수한테 그 사과해. 오빠잖아.
상철 그냥 나가요. 그냥 막 어? 내 편 한번 들어주면 될 건데 꼭 저렇게 눈치 없이.
그 내가 켈리님 편 들면은 내일 내 선택할 거예요.
아니 뭐 영숙이라 했다 겔리라 했다 하나만 해요 진짜.
어, 켈리. <laughs> 그럼 내 내일 선택할 거예요?
아 무슨 선택. 일어나서 가요 가요.
아니 뭐 그 왜 화를 내노? 어? 그냥 광수한테 가서 광수는 악의도 없이 얘기한 건데 그냥 가서 사과하고 오빠니까, 예? 그죠?
아,
그리고 내가 늑대 늑대 뭐 피디님 늑대가 늑대가 한국에 잘 없거든요. 늑대 보여줄 테니까 광수한테 가서 사과하고 광수 오빠잖아. 그죠?
그놈의 오빠.
예?
아니 내가 뭐, 내가 뭐 잘못했다고 내가 사과하는데.
<laughs> 그 화를 내도, 응?
아, 아,
그 아랫사람이 웃사람한테 그래 화를 내고 그 나이가 어린데, 어? 그 막
너그 나라, 너그 나라 가서 그런 이야기 하세요.
아니 너그도 아니지.
No America.
아니 내가 오빠인데 계속 너그
여기 no America 반말하지 마시고요. No America.
아니 내가 지금 내가 지금 한국말 하잖아.
Go home, go home.
한국말. 와 자꾸 아메리카 아메리카 카노 내 한국말 하는데 이 늑대도 한국 늑대인데
한국엔 늑대 없다면서요.
겔리님은 그래 웃어야 돼.
아니
그 웃는 게, 어? 그, 뭐, 저, 그, 또, 그, 저, 웃는 게 사람이 또, 그, 저, 저, 그런 말 하지 말고 하고.
진짜 확 친이 불까 어쩔까. 안 갈 거예요. 안 가면 내가 가고.
그러면 내일 내 선택해 줄 거야?
와, 지금 몇 시간째 그 이야기를 하고 있노?
아니 선택을 해준다 해야지. 내가 딱 켈리님한테 딱 일편단심 해가지고 어 그러면 마지막에도 내일도 딱 늑대 티하고 호랑이 티 둘 중에 딱 고민해갖고 이쁜 걸로 해갖고 내가 마지막 선택을 켈리님으로 딱 하지.
상철 하고 싶은 대로 해. 상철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laughs> 그 화내는 게 참 그 모습이 또 그
<laughs> 도르마무 도르마무야?
도르마무가 뭐야? 그 겔리님도 계속 그렇게 화를 내고 그 하면은 그 또 맞아 그 광수님 오빠고 이런데 응? 그 가서 이제 사과도 해야지.
아,
그래서 내일 나를 선택할 거야? 응? 그것만 말해줘.
나 잘 거야. 빨리 나가. 나가라고. 아니 그냥 상철 하고 싶은 대로 해. 나 신경 쓰지 말고 상철 영자님도 알아보고 막 어?
그러니까
해.
그러니까 막 그
아니 영자님이 아니 동물도 잘 맞고 인형 그 피규어 모으는 것도 잘 맞잖아. 영자님이랑 대화해. 나 말고 상철 하고 싶은 대로 해.
피규어가 이게 참 귀엽거든요. 그 미국에는 한국에 없는 피규어들도 있고 그 막 그 저 또 그 저 광수님이 오빠잖아.
대화가 안 된다. 그냥 제발 상철. 빨리 나가. 니네 나라로 돌아가. 빨리 가.
화내는 모습이 참 그 아니 그렇게 하면은 화가 많아지면은 이 마음에 천불이 난 이 늑대 티인데 갈게 갈게 켈리님 가- 갈 테니까 내일 내 선택할 거예요.
아,
어? 막 그 저 또 그 여자는 남자를 또 따라오고 이렇게 해야지 또 그 막 저 또 그 그죠?
마취총 없어요, 피디님. 알겠어. 라면 끓여오면 내 선택 생각해볼게.
라면 무슨 라면? 그 라면 끓이면 내 선택해 줄 거예요?